안녕하세요. 저흰 결혼을 앞둔 커플입니다. 나이 차가 조금 있고요. 제가 어려요. 그래서 이런 일이 생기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생각의 차이 같은데 굳이 자기 성향을 저한테 강요해서 제가 정말 잘못하고 있는 건지 헷갈려서 올려요. 이번 추석이었잖아요. 예랑이 부모님이 이혼하셨어요. 두 분 왕래가 없으시고 아버님은 만나는 분이 계세요. 저희가 두 분 모시고 식사 몇 번 했어요. 첫 만남 때 선물도 주시고 해서 비싼 식사 대접해드렸어요. 물론 예랑이 그래서 이번 추석 때 디퓨저 선물 예랑 편에 보냈는데 예랑이 아버님 용돈 삼십과 그분께 이십 드린다길래 너무 오버하는 것 같다고 디퓨저 있으니 십만 드려라 했더니 알겠다 그래놓고 이십 드렸더라고요. 어머니는 오십 드렸습니다. 어머니 생신 어버이날은 챙겼지만 추석 때 이런도 안 보탰고요. 모두 예랑 혼자 추석에 가족한테 쓴 돈이 백이십이에요. 그것도 형제들이 외국에 나가 있어 거기서 그친 거예요. 예랑인 나중에 결혼하면 지금처럼 안 한다, 못한다고 하는데 썩 미덥진 않아요. 지금이야 홀몸이니 이렇게 한다면서 나중에 줄어도 자기 원망할 부모님 아니라고. 근데 아버님은 뵐 때마다 농담인지 진담인지 용돈 타령하시고 어머님은 일 원도 안 바라시고 어차피 전 어머니와 왕래가 깊어요. 예랑이가 저한테 아버님에 대해 강요하는 게 없어요. 근데 이번에 아버님 만나는 분에게 그렇게 돈 쓴 문제로 크게 다투었어요. 예랑이가 이번 달 지출이 많다, 생활비 모자라겠다 이러길래 제가 욱해서 쓸데없는데 쓰니까 그러지 했더니 발끈해서 뭐가 쓸데없냐고 그분께 도움 청할 일이 있어 그랬다며 그걸 갖고 쓸데없다 하는 게 서운하다고 사과하래요. 예랑이는 본인한테 투자하지 않아요. 옷도 일 년 동안 두세 개 사서 입어서 제가 필요해 보이는 거 사주고 그래요. 본인 입으로 그걸 자랑이라고 내 입에 내 몸에 들어가는 거 아껴서 가족들한테 쓴다길래 제가 가족이냐고 그분은 가족 아니라고 그러면서 싸웠죠. 저 경우 없는 사람 아니에요. 받으면 돌려줘야 한다 생각하고 살아갑니다. 정말 딱 거기까지만 하고 살아요. 더 주지도 덜 주지도 않고 살았어요. 근데 예랑은 첫날 받은 선물과 두 번째 뵐 때 받은 포장도 안 한 스카프 받은 거로 그분이 너한테 해준 게 얼만데 그러길래 어이가 없었어요. 그분 뵈면 식사 대접 십만 원 그냥 넘는 거 제가 대접했고 그래서 디퓨저 선물 드린 건데 가볍대요. 그러면서 자기는 쓸데없는데 돈 안 썼다고 사과하라는데 정말 하기 싫어서 못한다. 그랬더니 세상 삐쳐 있어요. 저는 과하다고 얘기했음에도 자기가 써놓고 생활비가 모자라네 하는 예랑이 싫어서 한 말이에요. 제가 너무 세상을 야박하게 살아가고 있나요?